중앙대의 이천이십칠 학년도 학생부교과 전형, 그 중에서도 지역균형 전형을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입시 결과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자, 그럼 이 흥미진진한 입시의 세계로 저와 함께 빠져볼까요? 먼저 이천이십칠 학년도 지역균형 전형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원 자격과 개요부터 보시죠. 학교장 추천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 이건 마치 학교에 숨겨진 보석들을 찾아내는 전형 같지 않나요? 학교장님의 안목이 매우 중요해지는 순간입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학교장 추천을 받았다면 아마 학교 축구 대표팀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잠시 스쳐 지나가네요. 선발 방식은 학생부 교과 구십 퍼센트에 출결 십 퍼센트를 합산해서 선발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엇이냐? 평소 수업 시간에 졸지 않고 지각하지 않고 결석하지 않는 성실함이 십 퍼센트의 당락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알람을 끄고 한 번 더 잠들었던 지난날의 저를 반성하게 만드는 비율이죠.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알람은 필수, 잠은 전날 미리 충분히 자두는 습관을 들이세요. 학생부 반영 교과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이 다섯 가지 전 과목입니다. 학년별 가중치는 없으니 일 학년 때 놀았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그렇다고 삼 학년 때만 잘하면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꾸준함이 중요하죠. 진로 선택 과목도 성취도 등급으로 환산하여 반영한다고 하니 여러분이 흥미를 느끼는 과목도 놓치지 않고 열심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실함의 미학이 아닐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서울 캠퍼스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약학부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일 과목 중에서 네 개 등급 합이 오 이내여야 합니다. 네 개 영역 등급 합이 오라니 이건 거의 나는 수능의 신이다 하는 분들을 위한 기준이 아닐까 싶습니다. 잠시만요. 제 머리가 살짝 어지럽네요. 그리고 한국사는 사 등급 이내여야 하고요. 인문자연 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일 과목 중에서 세 개 등급 합이 칠 이내입니다. 약학부보다는 살짝 여유가 있지만 그래도 만만치 않은 기준이죠. 한국사는 역시 사 등급 이내. 한국사에 대한 기본적인 소양은 필수라는 점 잊지 마세요. 중앙대는 여러분의 성실함과 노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앙대의 또 다른 매력, 이천이십칠 학년도 씨에이 유융합형 인재 전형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름부터 융합형 인재라니 왠지 다재다능한 팔방미인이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학교생활 전반, 즉 학업부터 교내 활동까지 성실하게 참여한 인재를 선발하겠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학교생활의 아이돌을 찾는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의학부를 제외한 모든 모집 단위에 해당하고요. 지원 방식을 보면 의학부를 제외한 모든 학과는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일괄 합산하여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면접이 없다는 점이 아주 매력적이죠. 아, 면접 울렁증이 있는데 어떡하지? 하셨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입니다. 하지만 서류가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여러분의 학교생활 기록부가 그 어떤 말보다 강력한 증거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치 여러분의 고등학교 삼 년이 한편의 드라마처럼 서류에 고스란히 담겨야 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 의학부는 역시 다릅니다. 나는 의사가 될 상인가? 를 보여줘야 하는 만큼 단계별 전형을 실시합니다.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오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오 배수에 들었다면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를 합산해서 최종 선발합니다. 자, 일 단계에서 서류로 될 상처럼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 단계 면접에서 정말 의사가 되고 싶어 죽겠습니다 라는 열정을 폭발시켜야 하는 거죠. 면접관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 되셨나요? 서류평가 요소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학업 역량이 오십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역시 공부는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리고 진로 역량이 삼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건 마치 인생의 황금 비율 같지 않나요? 공부도 중요하지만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그리고 남들과 잘 어울리는지도 본다는 거죠. 완벽한 인간을 요구하는 중앙대의 큰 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학교생활 기록부를 정성적으로 평가하여 이루어진다는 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기록 하나하나가 모두 점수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의학부를 포함한 모든 모집 단위의 미적용입니다. 이쯤 되면 그래, 수능 점수 좀 낮아도 내 열정만 있다면 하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전형이죠. 하지만 서류 평가가 백 퍼센트 또는 면접이 포함된다는 점, 즉 나라는 사람을 서류와 면접으로 철저히 증명해야 한다는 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 학교 생활에 최선을 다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천이십칠 학년도 중앙대학교의 씨에이 유탐 구형인재 전형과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의 입시 결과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름부터 탐구형 인재라니 어딘가 모르게 나는 궁금한 게 너무 많아 하고 외치는 호기심쟁이 학생들을 위한 전형 같지 않나요? 세상의 모든 물음의 답을 찾아 헤매는 그런 탐험가적인 기질을 가진 학생들을 선발하겠다는 의지가 엿보입니다. 이천이십칠 학년도 전형 방법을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 전형은 고교 교육과정을 충실히 이수하고 전공 탐구 역량을 갖춘 인재를 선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즉, 나는 뭘 좋아하는지 알고 그걸 얼마나 깊이 파고들어봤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단 거죠. 혹시 어릴 때부터 개미집을 탐구하고 달팽이 움직임을 기록하던 친구가 있다면 여기 주목하세요. 여러분의 덕력이 드디어 빛을 발할 때가 왔습니다. 이 전형은 단계별 전형으로 실시됩니다. 일 단계에서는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 인원의 삼 점 오 배수에서 최대 오 배수까지 뽑습니다. 여러분의 학교생활 기록부가 이때 나는 이런 탐구 정신을 가진 학생입니다 하고 외쳐야겠죠. 이 서류가 일 차 관문 통과의 핵심 열쇠입니다. 그리고 일 단계 통과자들을 대상으로 이 단계가 진행되는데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와 면접 성적 삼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서류로 될성부른 떡잎임을 보여주고 면접에서 나는 활짝 필 꽃이다 라는 것을 증명해야 하는 거죠. 서류평가 요소를 보면 학업 역량 사십 퍼센트, 진로 역량 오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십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진로 탐구 역량의 비중이 무려 오십 퍼센트라는 것. 이 전형은 말 그대로 여러분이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고 그걸 얼마나 깊이 파고들어봤는지, 즉 덕업일치를 위한 노력을 얼마나 했는지를 중점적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단순한 성적보다는 여러분의 열정과 호기심이 더 중요하게 평가되는 거죠. 이건 마치 너의 꿈은 뭐니? 뭘 얼마나 깊이 파고들어봤니? 라고 묻는 것 같아요. 전공에 대한 진심이 담긴 탐구 보고서나 활동이 있다면 아주 유리하겠죠.
면접평가 요소는 학업 준비도 육십 퍼센트, 전공 및 계열 적합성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 및 인성 십 퍼센트입니다. 면접에서는 여러분이 이 과에 들어오기 위해 얼마나 철저히 준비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이 분야에 적합한 사람인지를 보여줘야 합니다. 거의 내가 이 과에 얼마나 미쳤는가를 보여주는 자리라고 할 수 있죠. 저는 이 과에 들어오기 위해 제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하고 눈빛으로 말해야 할 것 같습니다. 놀랍게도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의학부를 포함한 모든 모집 단위에 미적용입니다. 어째 점점 중앙대는 수능 점수만으로는 나를 판단할 수 없다 고 외치는 학생들을 구제해주는 히어로 같은 느낌이 드네요. 물론 그만큼 나라는 사람을 서류와 면접으로 철저히 증명해야 합니다. 탐구형 인재 여러분, 중앙대에서 여러분의 빛나는 호기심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자, 드디어 대미를 장식할 이천이십칠 학년도 중앙대학교의 따끈따끈한 신설 전형, 성장형 인재 전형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름부터 성장형 인재라니 마치 게임에서 캐릭터를 키우듯이 고등학교 삼 년 동안 꾸준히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는 학생들을 찾는 거겠죠. 어쩌면 잠재력 만렙의 소유자를 찾는 걸 수도 있습니다. 중앙대가 이천이십칠 학년도에 새로 선보이는 전형이니 마치 새로운 맛집이 생긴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두들 주목! 새로운 기회가 열렸습니다. 이 전형은 단계별 선발과 수능 최저 학력 기준 적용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 백팔 명을 선발하는데요. 신설 전형치고는 적지 않은 인원이죠. 자, 그럼 자세한 전형 방식을 살펴볼까요? 먼저 일 단계에서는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모집 인원의 오 배수를 선발합니다. 여러분의 학교생활 기록부가 일 차 서류 심사에서 저는 계속 성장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고 스스로를 어필해야겠죠. 마치 잘 쓰인 성장 일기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일 단계를 통과한 행운의 학생들은 이 단계로 진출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와 면접 삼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서류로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면접에서 저는 중앙대에 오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라는 포부를 보여줘야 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수능 최저 학력 기준. 일반 모집 단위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일 과목 중 세 개 영역 등급 합이 육 이내여야 합니다. 그리고 한국사는 사 등급 이내고요. 약학부와 의학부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일 과목 네 개 영역 등급 합이 오 이내, 한국사 사 등급 이내입니다. 역시 약학부와 의학부는 쉽지 않네요. 나는 거의 모든 영역에서 만능이다 라는 분들을 위한 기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전형에는 아주 흥미로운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영어 영역 최저학력 기준 적용 방식인데요. 영어 영역은 일 등급과 이 등급을 모두 일 등급으로 간주하여 반영합니다. 와우! 이건 마치 영어는 웬만큼 하면 됐어. 이제 다른 걸 보여줘 라고 말하는 것 같지 않나요? 영어 때문에 좌절했던 친구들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일 겁니다. 중앙대, 당신은 대체 소리가 절로 나오네요. 이런 유연함은 분명히 많은 수험생들에게 희망을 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모든 정보는 중앙대학교 이천이십칠 학년도 전형 계획을 바탕으로 한 것이며 추후 변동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은 꼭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니 항상 중앙대 입학처 홈페이지를 주시하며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여러분의 꾸준한 성장을 중앙대에서 꽃피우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